안녕하세요, 노태풍 프로입니다. 몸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치는데도 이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기 위해서는 몸 중심에서 만들어지는 이 왼팔의 스피드 플러스 손 중심에서 만들어지는 이 골프채의 스피드가 중첩이 돼야지 우리가 몸에 힘을 빼고 좀 더 부드럽게 쳐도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왼팔에서 만들어지는 스피드에 이 골프채에서 만들어지는 스피드를 꼭 중첩을 시켜야 되는데, 이 중첩을 어디에서 시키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. 백스윙 top에서 중첩을 시키면 이 위에서 헤드 스피드가 빠르고 이 밑에서는 헤드 스피드가 느려지는 거고, 조금 내려오다가 이 중간 정도에서 우리가 중첩을 시키면 이 중간에서 빨라지는 거고 이 밑에서는 느려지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 골프공은 맨 밑에 바닥에 붙어 있기 때문에 백스윙에서 이 왼팔의 속도가 쭉 계속 이렇게 내려올 때까지 골프채 속도가 중첩이 안 돼 있다가 이 밑에서 골프채가 탕 중첩이 돼야 되는데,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백스윙에서 만들어지는 이 회전의 반경보다 작게 내려올 수 있는 lagging이라는 동작이 꼭 필요해요. 이렇게 백스윙에서 만들어지는 이 회전의 반경보다 더 작게 이렇게 내려오는 게 lagging인데, 이 lagging이라는 동작은 내가 손목을 일부러 이렇게 꺾어서 아니면 내 팔을 이렇게 좁혀서 회전의 반경을 작게 내려오는 게 절대 아니에요. 이렇게 lagging이라는 동작은 아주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예요. 왜냐면 이 골프라는 운동은 이런 골프채를 이용해서 공을 타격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골프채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위로 보내면 골프채가 살짝 늦게 따라오고, 그리고 이 위에서 밑으로 탁 내리면 이 골프채는 이렇게 늦게 따라오게 돼요. 한 가지 예를 더 들면 통 안에 물이 담겨져 있잖아요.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 때는 이 물이 왼쪽으로 쏠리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왼쪽으로 갈 때는 이 물이 오른쪽으로 쏠리게 돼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갈 때는 물이 왼쪽으로 쏠리고, 왼쪽으로 갈 때는 물이 오른쪽으로 쏠리게 되죠. 위로 올렸다가 밑으로 탁 내리면 이 물이 그냥 바로 밑으로 쏟아지는 게 아니라 위로 이렇게 탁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쏟아지게 되거든요. 그러면 골프채를 잡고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밑으로 탁 내리면 물이 바로 쏟아지지 않는 것처럼 이 헤드 끝으로 한번 힘이 다 쏠렸다가 그 다음에 밑으로 팡 떨어지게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이 느낌을 느껴보는 거예요. 이렇게 올라갈 때는 이 골프채가 되게 가볍거든요. 밑으로 이렇게 탁 떨어뜨릴 때는 이 헤드 끝으로 힘이 확 전달됐다가 밑으로 떨어지는 게 느껴져요. 그래서 이렇게 헤드가 딱 떨어질 때 엄청나게 무거워진다라고 느끼면 이 샤프트는 어떻게 되냐면요, 샤프트가 좀 말랑말랑한 걸로 설명을 해 볼게요. 이 헤드 끝으로 물이 쏠리는 것처럼 무거워지는 것을 느끼시면, 이 샤프트가 여기서 확 휘는 게 느껴지거든요. 골프채도 마찬가지로 이런 탄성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탄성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 손에 내가 악력은 뺐는데 이 손에 압력이 들어가는 느낌이에요. 이 헤드 끝으로 힘이 막 이렇게 전달되니까 내 손에 힘을 뺐는데 이런 압력이 생기거든요. 이 압력이 꼭 마치 힘이 들어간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올라갔다가 툭 떨어질 때 이 골프채 헤드 쪽으로 무게가 다 쏠리고 이 골프채는 아주 살짝이지만 이렇게 탄성이 만들어진다. 그러면 내 손에 꼭 마치 힘이 들어간 것처럼 그 압력이 생겨요. 백스윙 올라갔다가 그 압력만 느끼면서 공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. 래깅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이 골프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잘 안 느껴져요. 이 골프채를 이렇게 아무리 때려도 얘는 감각이 없어요. 근데 우리는 이렇게 때리면 아프잖아요. 그만큼 이 감각을 잘 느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천천히 올라갔다가 우리가 이렇게 팔이 탁 떨어질 때 이 압력이 이렇게 생기는지 아니면 안 생기는지 이렇게 느껴보는 거예요. 손에 압력이 생기고 이 헤드 끝이 탁 무거워지는 거예요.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압력이 생기는지 헤드 끝에 힘이 실리는지 샤프트 안에 물이 헤드 끝 쪽으로 한번 탁 갔다가 내려오는지 이런 부분들을 백스윙 올라갔다가 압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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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 무게, 헤드 무게.
쭉 올라갔다가 압력이 생기면 이 골프채도 이렇게 샤프트가 휘어지거든요. 샤프트도 휘어진다. 압력도 생긴다. 그래서 헤드 끝에 무게가 생긴다. 이 헤드 끝으로 물이 쏠렸다가 딱 내려오는 느낌이에요. 백스윙 할 때 물이 이 밑에 있지만 여기서 팔이 툭 떨어지고 탁 내릴 때는 이 오른쪽 끝으로 물이 한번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탕, 그냥 시원하게 물을 쏟아내는 느낌이에요. 압력이 이렇게 탁 느껴지고 골프채에 탄성이 생기고 탁 내려오면 이렇게 lagging이 만들어지거든요. lagging이 계속 이 밑에까지 그대로 내려오다가 여기에서 그냥 물을 팡 쏟아내는 느낌. 힘을 이렇게 빼고 있지만 이런 손에 압력이 생기니까 힘이 들어간 것처럼 느껴져요. 압력을 세게 느끼려고 안 하고 아주 압력이 살짝 살짝 이렇게 만들어줘도 그 압력이 생기면 이 골프채의 탄성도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더 중요한 lagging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이 밑에까지 이 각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 밑에서 왼팔이 움직이는 속도 플러스 이 골프채가 탁 움직이는 속도가 중첩이 될 거예요. 그러면 큰 힘을 들이지 않아도 이 헤드 끝에 힘을 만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훨씬 비거리가 더 많이 나가실 거예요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